XRP가 이더리움을 넘어서는 날이 다시 올까? 요즘 XRP 커뮤니티에서 심심찮게 등장하는 질문 가운데 하나입니다. 최근 미국 SEC가 암호화폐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만한 깜짝 발표를 했는데, 그동안 대부분의 코인을 증권으로 간주하던 입장에서 180도 돌아서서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증권이 아니다 라는 취지의 나름 파격적인 선언을 제시했습니다. 게다가 정부 차원에서 새로운 암호화폐 질서를 설계하겠다라고 밝혔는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친암호화폐로 돌아선 제도권 투자자들에게 진짜 매력적인 코인은 어떤 것이 될 것인가? 이더리움일까? 아니면 리플일까? 아니면 정말 둘 다지만 이분법적으로 굳이 나눈다라면 상당히 흥미로운 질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 SEC와 백악관은 최근 공동 기조로 암호화폐 자산 정책의 대전환을 다시 한번 알렸습니다. 기존에는 증권법을 엄격히 적용하며 업계를 옥죄왔었지만 이제는 규제 완화와 활용을 중심으로 방향성을 확 틀어버린 겁니다. 폴 앳킨스 SEC 의장은 연설을 통해서 과거 SEC가 뭐라고 했든 이제 대부분의 crypto 자산은 증권이 아니다 라고 못 박았습니다. 또 직원들에게 ICO, airdrop, 네트워크 보상 등에 대해서 적절한 공개, 또 면제, 또 safe harbor, 그러니까 안전지대 규정을 마련하라고 지시했다라고 하는데, 이건 이런 암호화폐 배포 행위를 더 이상 증권으로 간주하지 않겠다라는 의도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구체적으로 프로젝트 크립토라고 명명된 이 전략은 미국 금융시장 인프라를 on-chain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예컨대 토큰화된 주식이나 펀드, ETF를 블록체인에서 발행, 거래하는 것을 허용하고 DeFi를 통한 ICO나 airdrop, 이것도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증권 규제 대상에서 제외한다라는 방침입니다. 나아가서 개인 투자자가 자기 암호화폐 자산을 직접 custody할 수 있는 권리를 인정하며 자기 지갑을 통한 staking 참여는 핵심 권리다라고 강조했고, 기존에는 엄격히 분리됐던 여러 금융 서비스를 단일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슈퍼앱도 허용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폴 앳킨스는 단일 라이선스 아래 증권이 아닌 코인과 증권형 자산을 한 곳에서 거래하고 staking이나 대출 같은 서비스도 함께 제공할 수 있어야 한다라며 이걸 가로막는 이 주 단위 규제를 완화하겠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쭈꾸미 대가리 터지고 나니까 이런 신박한 얘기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약하면 SEC의 이번 발표는 미국을 on-chain 금융 허브로 만들기 위한 청사진이다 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 산업을 억제해서 이제 활용으로 전환하겠다라는 첫 공식 선언이고, 규제를 법 집행이 아닌 명확한 가이드 중심으로 바꿔서 업계의 호흡 공간을 제공해 주겠다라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airdrop이나 이 staking, 또 DePIN, 토큰화 이런 것 등이 더 이상 증권 시비로 얽히지 않고 이 개인 지갑 보관과 원스톱 암호화폐 슈퍼앱까지 제도권에서 포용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미국 정부와 SEC가 암호화폐를 국가 금융혁신 도구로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겠다라는 나름의 선언으로도 읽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제 판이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누가 이 새 질서에서 살아남을 것인가 라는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새로운 규제 환경에서는 어떤 코인이 기관 투자자들의 선택을 받게 될까 몇 가지 키워드를 짚어보겠습니다. Staking, 또 custody, 공공결제, 국경 간 송금, ETF 이런 제도권에서 관심 가질 만한 분야들이 이런 키워드 속에 담겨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해당 코인이 실질적인 활용성이 있고 규제 심사를 통과할 수 있는 안정성을 지니면서 이 충분한 유동성까지 갖춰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하는 코인이라야만 진정한 기관 친화성을 가졌다라고 평가될 수 있을 겁니다. 생각해보면 2023년까지만 해도 SEC의 규제 칼날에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증권 딱지가 붙을까 말까 전전긍긍했습니다. 실제로 SEC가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를 기소할 당시에 솔라나, 카르다노, 폴리곤 등 여러 대형 알트코인들을 미등록 증권이라고 적시해서 상당한 충격을 안긴 적도 있습니다. 이처럼 규제의 불확실성이 높았던 환경에서 기관 투자자들은 알트코인에 감히 손을 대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황이 바뀌었고 제도권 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마련이 됐습니다. 과연 어떤 코인이 제도권 1순위로 부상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는 거고, 기술적인 우열을 넘어서 기관 포트폴리오에 들어갈 만한 코인이라는 이런 새로운 프레임으로 시장을 볼 때가 온 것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리플 XRP는 이런 맥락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거론되곤 합니다. 무엇보다 SEC와 3년 넘게, 4년 넘게 벌였던 법적 공방에서 사실상 승리를 거머쥐면서 규제 리스크가 거의 다 해소가 됐습니다.
법원에서는 XRP 자체는 투자 계약으로 볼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했고, 리플은 항소 취하 공식적으로 발표했고, 이제 SEC가 항소 포기한다라는 발표와 공식 소송 종료 발표만 하면 소송은 완전히 공식적으로 종료가 됩니다. 그렇게 XRP에 드리웠던 법적 불확실성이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그 순간이 지금 목전인 겁니다. 이를 통해 XRP는 미국 당국으로부터 사실상 증권이 아니다 라는 인증도장을 받게 되는 거고, 이건 기관 입장에서는 안심하고 다룰 수 있는 자산이 됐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XRP의 기관 수용성은 이미 전 세계 현장에서 입증되고 있습니다. XRP는 글로벌 결제망에서 실사용되는 몇 안 되는 암호화폐이고, 일본 SBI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일찍이 리플넷을 도입을 해서 동남아 송금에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중동 지역의 룰루 익스체인지나 아부다비의 은행들, 브라질의 트래블렉스 등의 어떤 세계 각지 금융기관들이 XRP를 이용한 실시간 송금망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남미와 아시아, 중동에서 이 전통 송금망의 대안으로 XRP 기반의 on-demand 유동성 ODL 네트워크가 확산된 덕분에 현재 리플넷은 80여 개국 300개 이상의 금융기관 파트너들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건 XRP가 이미 스위프트와 어깨를 견줄 만큼 국제 송금 인프라로 자리 잡고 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실제로 리플은 앞으로 5년 안에 국제 송금 시장의 14%를 차지하겠다라는 나름의 목표를 제시했고, XRP를 브릿지 통화로 활용한 ODL 거래는 평균 3에서 5초 안에 정산, 수수료는 제로 수준에 불과해서 기존 스위프트 대비 압도적으로 빠르고 저렴합니다. 이 같은 효율성은 미국 은행을 비롯한 전통 금융권이 XRP에 주목하는 가장 큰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XRP는 토큰화, custody, CBDC, 실물자산 토큰화, RWA 등 이 규제 우선 영역과 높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두바이 정부는 부동산 등기 디지털화를 위해서 부동산 토큰화를 XRP 레저 위에서 진행하고 있고, 이를 위해서 리플사는 중동의 토큰화 인프라 기업들과 손잡고 기관급 custody 솔루션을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리플의 기술력은 이미 부탄, 팔라우, 몬테네그로 등 여러 국가의 CBDC 파일럿에도 활용이 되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10개 이상의 중앙은행들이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고 디지털 화폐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XRP 레저의 낮은 비용과 속도, 그리고 프라이버시 모드 지원 등이 국가 단위 프로젝트에도 활용될 만큼 신뢰를 얻고 있다라는 방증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XRP 관련 잠재 호재로 강력히 거론되고 있는 것은 ETF 이슈입니다. 규제 불확실성이 거의 해소되자 미국 자산운용사들이 XRP 기반 ETF를 준비하기 시작했고, 실제로 2025년 7월에 프로쉐어스 XRP 선물 ETF가 승인되기도 했습니다. 이 상품은 출시 첫 주에 12억 달러에 달하는 자금이 유입될 정도로 시장의 관심이 상당히 뜨겁다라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이건 XRP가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이어서 메이저 투자 상품으로 격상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리플사는 2023년 스위스의 암호화폐 custody 기업 메타코를 2억 5천만 달러에 인수하며 기관 대상 custody 시장에 진출했고, 영국 등지에서 은행 라이선스 취득을 추진하는 등 이 기업 인프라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또 XRP 레저는 내장형 탈중앙화 거래소를 통해서 이 주식, 채권 등 다양한 실물자산 토큰화를 해서 거래할 수 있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기관 투자자 맞춤형 이 기능성을 두루 갖춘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alt 대장으로서 여전히 암호화폐 산업의 기술적인 중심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Smart contract 개념을 최초로 구현한 이더리움 DeFi, NFT, DAO, Web3 생태계의 대부분이 이더리움 위에서 출발했고 지금도 그 흐름의 중심에 있습니다. 특히나 2022년 머지 이후에 지분증명으로 전환하며 에너지 효율성을 크게 개선했고 블록체인 확장성과 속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레이어 2 솔루션 생태계도 함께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기술 기반의 자산 토큰화, 신원 인증, 탈중앙 거버넌스와 같은 이 on-chain 응용 구조의 핵심 기반 인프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적 성과와는 별개로 제도적 관점에서 이더리움은 여전히 몇 가지 불확실성과 규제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 SEC는 PoS 기반의 staking 모델이 증권의 속성을 가질 수 있다라는 그런 입장을 아직 유지하고 있고, 2024년 승인된 이더리움 현물 ETF도 비트코인과 대비했을 때는 실제 자금 유입이 아직은 제한적이다라는 평도 받고 있습니다. 또 국제 송금, custody, 기관용 결제 시스템 등에서의 활용은 XRP와 같은 목적 기반 체인에 비해서 기업 친화적 설계가 부족하다라는 평가도 존재합니다. 개발자 중심 생태계라는 강점이 오히려 기관 친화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자라면 기관의 직관적인 접근성이 부족하다라는 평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것도 구조적으로는 앞으로 해결해 나가야 될 과제로 지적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은 기술 확장성, 생태계 측면에서는 비교 대상이 없는 독보적인 존재라고 할 수 있지만 제도권 자본과의 연결고리 측면에서는 더 명확한 실사용 기반 확장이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갖게 만드는 상황입니다.
시총 기준으로 XRP와 이더리움을 비교를 해보면 XRP는 이더리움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겉보기에는 이더리움이 훨씬 거대한 존재고, 하지만 시총은 곧 실력이라는 등식이 앞으로 계속 맞아떨어질지에 대해서는 의문점으로도 이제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판도 변화의 조짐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인데, 규제 환경이 변하면서 기관들의 평가 기준이 또 그렇게 달라지면서 단순히 시가총액 순위가 높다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하고 우량한 코인으로는 여겨지지 않는 그런 분위기도 있습니다. 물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워낙 독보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XRP와 이더리움을 이런 관점에서 기계적으로 분석하는 것은, 비교하는 것은 사실 조금 어폐가 있긴 하지만, 과거에 또 XRP가 시총면에서 이더리움을 앞선 적이 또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의 비교를 통해서 두 플랫폼의 강점을 되짚어보자는 차원에서 바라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XRP가 다시 이더리움을 제치느냐, 이게 관점 포인트가 아니고 이 두 프로젝트 alt 대장들의 비교를 통해서 두 프로젝트들이 가지고 있는 강점과 약점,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 정도의 관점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시총 측면에서 XRP 시총은 이더리움보다는 훨씬 낮지만 이미 글로벌 결제망에서 활용되는 실사용량은 이더리움을 앞선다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만약 투자자들이 현실에서 쓰이는가와 규제 클리어 여부에 더 높은 가중치를 두기 시작한다라면 XRP와 이더리움에 대한 시장의 평가는 기존과는 또 조금은 달라질 수도 있을 겁니다. 일부 애널리스트들은 만약 XRP가 전체 crypto 시총의 4에서 5% 점유율을 꾸준히 유지한다라면 향후 시장이 더 팽창했을 때 XRP 가격이 두 자릿수 달러 가능할 것이다. 이런 낙관적인 전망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5년 현재 XRP 시장 지배력이 대략 3에서 4% 수준인데, 이건 과거 2017년 강세장 당시 XRP가 차지했던 비중과 비슷한 수치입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시장이 과열될 때 XRP는 폭발적인 랠리를 보여준 적도 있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도 ETF 상장, 또 기관 수요 증가 이런 동력이 현실화돼서 더해진다라면 XRP의 잠재적인 상승 여력은 상당할 것이다. 그게 또 계기가 돼서 시총 측면에서 이더리움과 경쟁을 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들 또 XRP 커뮤니티에서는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더 관심받고 있는 포인트가 시가총액 그 너머, 다시 말해서 실제 유틸리티 기반의 가치에 대한 이야기들입니다. 과거에는 개발자 커뮤니티가 활발하고 기술적 혁신성이 높은 이더리움에 조금 더 많은 이 프리미엄이 붙었지만, 이제는 기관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얼마나 안전하고 유용한가, 이 유용한가가 핵심 평가 요소로 떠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금융 전문가는 이제 시장은 기술력 대 제도 적합성 간의 경쟁 구도로 보고 후자 측면에서 XRP가 재평가받고 있다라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말해 기술 스토리가 주도하던 시장이 이제는 규제 준수와 실사용 스토리 쪽으로 무게중심이 이동하는 관점 전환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XRP 대 이더의 경쟁은 그래서 단순 시총 크기의 싸움이 아니라 어떤 철학과 또 가치를 가진 코인이 다음 시대 어떤 주도권을 차지하게 될 것인가, 이런 경쟁 구도에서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XRP는 제도화 시대 전환점에서 가장 먼저 규제 불확실성을 해소한 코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SEC와의 소송에서 실질적인 승소를 이끌어낸 뒤에 XRP는 미국에서 비증권 지위를 확보한 몇 안 되는 코인이 됐고, 이건 기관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안도 요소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리플사는 메타코 인수를 통한 기관 custody 진출, 이 ProShares XRP ETF 승인 등 일련의 움직임을 통해서 ETF, custody, 국제송금, CBDC, RWA 등 주요 제도권 키워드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XRP 레저는 빠른 속도와 낮은 수수료, 또 내장형 탈중앙화 거래소 등으로 실물 자산의 토큰화에도 적합한 구조를 갖추고 있고, 실제 중앙은행들과의 협력도 꾸준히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런 요소들은 XRP가 현실적인 실사용 기반 위에서 제도권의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시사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기술 중심 생태계의 리더이자 제도권 편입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이 범용 플랫폼입니다. smart contract와 탈중앙화 DApp의 기반으로 기능을 하며 글로벌 웹3의 근간이 되는 인프라를 구축해 왔고, 최근에는 현물 ETF로 돈이 또 들어오고 있고, 레이어 2 확장성 확보, 기관형 네트워크 구축 등을 통해서 점차 기관 투자자에게도 적합한 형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금융기관들은 이더리움 기반의 허가형 네트워크에 이걸 참여해서 디지털 채권 발행, 실물자산 토큰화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이더리움의 기술적 표준 지위는 staking, RWA, 토큰화 등 다양한 분야의 응용, 확장 가능성을 열어주면서 향후 규제 명확화와 함께 본격적인 기관 채택이 이루어질 여지가 충분히 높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XRP는 규제 명확성과 실사용 특화 구조를 바탕으로 지금 바로 접근 가능한 기관 자산으로 부상하고 있고, 이더리움은 생태계 전반의 기술 우위를 바탕으로 미래 확장성과 호환성 측면에서 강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도화 시대의 최종 승자는 한 코인이 될 수도 있고 용도별로 병존하는 다수의 코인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관건은 각 코인들이 어떤 방식으로 기관 요구에 부응해 나가는가일 텐데, 개인적으로는 용도별로 병존하는 그런 시장 상태로 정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25년 8월 미국 SEC는 프로젝트 크립토를 통해 암호화폐 산업을 규제 대상으로만 보던 기존 입장에서 벗어나서 제도권 편입 가능한 기술과 자산에 대한 구체적인 문을 열어버렸습니다. Airdrop, staking, 토큰화, custody, 디지털 결제 등 다양한 영역이 더 이상 일률적인 증권 규제로부터 벗어나며 투자자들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제도 통과력과 기관 수용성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점에서 XRP와 이더리움은 서로 다른 강점을 가진 대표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XRP는 명확한 법적 지위와 금융 인프라와의 연결성, 그리고 현실적인 활용 사례들을 통해서 규제 환경에 즉각 반응하는 구조를 갖췄습니다. 반면 이더리움은 탈중앙화 네트워크의 기술적 확장성과 생태계의 규모, 그리고 웹3, RWA, Layer 2 등 미래 산업 전반과의 연결 가능성에 높은 유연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투자 관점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의 정답지가 아니라 어떤 자산이 어떤 방향으로 규제와 기술 흐름에 정렬돼서 나아가는가, 이런 걸 읽어내는 전략적 시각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런 종합적인 상황 잘 챙기시면서 현명한 투자 스탠스 잘 견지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